오늘은 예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시기도 있지만 그 영광이 떠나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도 있었지만 성전문을 걸어 잠그기를 바라시는 때도 있었습니다. 교회 예배에 참여하다 보면 찬양과 기도와 말씀 선포도 있지만 예배라고 부르기는 적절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예배에 꼭 필요한 무언가 빠진 듯한 경우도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예배도 있었습니다. 예배란 무엇인가? 어떤 요소가 포함되어야 하나? 성경이 말하는 예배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탄, 죄, 사망, 세상이 심판받음, 승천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음으로 하늘과 땅의 주권자, 하나님 나라가 시작됨, 왕으로 다스리심, 성도가 하나님과 화목됨, 친백성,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안식 잔치에 참여함, 지성소, 하나님 보좌 앞에서 예배드림, 보좌 우편에 앉아 예수님의 다스리심에 동참함, 삼위 하나님의 하나됨의 교제에 참여하는 존재가 됨 등과 연관이 있습니다. 위의 내용을 온전히 드러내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증거하시는 시간이 곧 예배입니다. 켈빈, 어거스틴, 개피는 신약 성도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흠향하시는 제사로 보았습니다. 켈빈은 예배의 주체는 인간이 아니라 성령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배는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완전케 된 제사 위에 성도가 자신을 산제물로 드림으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가 되는 예배가 됩니다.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제사가 곧 예배입니다. 리차드 개피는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성귀된 제사를 교회의 예배 안에서 재현하신다. 성령께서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제사적 교제가 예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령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제사에 연합시켜 향기로운 산 제물로 바꾸신다 라고 개피는 이야기를 합니다.
게피는 성령 신학자인 것 같습니다. 예배는 인간만의 행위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의 계속된 제사 참여로 하나님께 열납됩니다. 인간만의 행위가 아니라 그거로서는 하나님께 열납될 수가 없지요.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열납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드려지기 때문에 하나님께 열납이 됩니다. 둘째, 어거스틴, 켈빈, 메리스 클라인, 리차드 게피는 예배를 세상에 대한 심판, 정죄 선언으로 보았습니다. 신앙 고백 혹은 복음의 내용을 살펴보면 여자의 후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셨고 사단과 세상이 심판, 정죄를 받았다는 것이 복음의 주 내용입니다. 교회가 존재한다는 사실, 예배로 성도가 모였다는 것조차도 세상을 정죄하는 메시지가 됩니다. 그곳에서 직설적으로 세상과 죄와 사단의 실패, 패배, 정죄하는 메시지가 선포되어야겠죠. 예배는 하나님의 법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이 선포될 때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정죄가 선언되는 곳입니다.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도성에서 교회의 예배는 세상에 대한 심판 선언이다. 세속 도시에 대한 하나님의 종말적 심판의 선취, 먼저 이루어짐이겠죠. 예배는 하나님 나라가 세상 질서와 가치 체제에 대해서 정죄를 선언하는 법정적 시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는 것이 예배가 되겠죠. 켈빈은 예배를 인간의 우상적 질서, 세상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는 가장 강력한 행위가 곧 예배라고 이야기합니다. 설교를 하나님의 법정적 선포, 어떤 법정적 선포가 됩니까? 세상은 이미 심판받았다, 정죄받았다, 그런 내용이죠. 클라인과 게피는 예배를 언약 법정의 현장, 하나님의 백성은 예배 가운데 사단과 세상 권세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의를 증언함으로 세상을 정죄한다. 예배는 범죄한 세상을 심판하고 하나님 중심의 새 질서를 세우는 것이 곧 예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 어거스틴 게알데스 보스 메리스 클라인이 한 이야기입니다. 예배는 언약 갱신으로 보았습니다. 새롭게 함이겠죠. 갱신, 새롭게 함. 만약 예배가 예수님과 사도 혹은 교회가 맺은 언약 체결의 갱신의식이라면 예수님과 교회는 어떤 언약을 맺었을까요? 만약 교회가 언약에 신실하다면 어떤 유익을 얻고, 만약 언약에 신실하지 않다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요? 이 질문에 답변하기 위해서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진짜 꼼꼼하게, 치열하게, 냉철하게 읽어야 됩니다. 복음을 단순히 예수 믿으면 죽어서 천국 가고 예수 믿지 않으면 죽어서 지옥 간다라고 단순화하기는 어렵습니다. 예배는 언약 갱신 의식으로 보았습니다. 클라인은 예배를 고대 근동의 조약 체결 형식으로 설명하면서 하나님의 선언, 백성의 응답, 그리고 화목되었다는 의미에서 언약의 식사로 구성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예배를 하나님 나라를 향한 재헌신의 행위, 하나님 왕자 앞에서 이루어지는 충성서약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클라인, 언약갱신 의식이죠. 어거스틴은 예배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머리이신 왕 앞에 충성 맹세하는 의식으로 보았습니다. 어거스틴. 따라서 예배는 단순히 감사행위가 아니라 왕의 통치 아래 자신을 복종시키는 충성 서약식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네 번째, 겔데스 보스, 조르단, 톰 나이트는 예배를 생명나무에 참여하는 새 에덴의 식탁으로 보았습니다. 창세기에서 아담은 생명나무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는 생명나무에 회복된 접근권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고요. 성도는 지금 이 땅에서 이미 부활 생명, 영생을 가진 자로서 생명과일, 생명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곧 예배이지요. 겔데스보스는 예배는 에덴 성소가 회복된 사건이고 성도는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나무에 참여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배는 새 에덴에서의 식탁이고 언약 백성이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시간이 곧 예배라고 보스는 이야기를 합니다. 조르단은 성만찬은 새 에덴의 식탁으로 예배를 언약적 식사, 에덴에서 추방된 인류가 다시 생명나무 열매를 먹는 행위를 예배로 보았습니다.
톰 나이트 또한 성만찬을 하나님 나라 잔치의 선취, 먼저 누리는 거죠. 곧 새 창조의 시작. 새 창조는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마지막 오심 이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졌다고 보는 것입니다. 새 창세기 교재의 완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배는 창세기 아담도 마음대로 먹을 수 없었던 생명과일, 생명수를 원 없이 먹는 시간입니다. 톰 나이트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보스, 켈빈, 톰 나이트는 예배를 새 창조에 참여한 성도가 세상으로 파송되는 사건으로 설명합니다. 톰 나이트는 예배는 하늘과 땅이 맞닿는 공간이고, 예배는 하나님 나라의 미래를 현재에 불러오는 행위이고, 예배는 새 창조의 중심이고, 교회는 세상을 향한 새 창조의 대사, 사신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스는 예배는 에덴의 회복일 뿐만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의 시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새 창조, 그것이 예수님 재림 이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시작되었다라고 보는 것이겠죠. 예배는 단절된 현실로부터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새 창조 능력이 세상으로 흘러가는 출구가 곧 예배입니다. 켈빈은 예배 후 파송을 단순한 축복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 질서로 세상을 변화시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곧 예배 이후의 파송은 새 창조에 참여해서 은혜를 누린 성도가 세상으로 파송되는 사건입니다. 오늘은 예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